안녕하세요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 구독자분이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새끼손가락이 가장 심하게 붓고 아침에 손가락이 잘 안접히고 손바닥과 손등 사이 옆에가 부어서 누르면 아파요. 어, 여기 사진은 이제 이분의 사진은 아니고요. 그냥 어, 류마티스 관절염의 전형적인 어떤 손가락 사진인데요. 새끼손가락이 가장 심하게 붓는다고 하셨죠? 이분이 지금 요 정도는 아마 아닐 걸로 예상을 해보는데요. 어, 이쪽 손이 더 심하죠 지금? 주로 새끼손가락은 여기가 이렇게 붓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튀어나와요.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요 부분이요. 요 부분은 아니고요. 주로 요 관절이, 요 관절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커지게 됩니다. 이분이 지금 새끼손가락이 심하게 부었는데 여기가 그렇다면은 요 마디, 요 마디가 그렇다면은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증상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. 아침에 손가락이 잘 안 접힌다. 요 정도로 이제 부으신 분들은요, 이 왼손 같은 경우는 아침에 잘 안 됩니다. 주먹이 잘 안 돼요. 빡빡하고 굳어 있어서 조조강직이라고 하죠. Morning stiffness. 요 정도 손이라면 이제 좀 주먹은 쥐을 수 있죠. 지금 어, 요 정도 부으면은 조조강직이 굉장히 좀 심할 수 있습니다. 이분이 지금 아침에 손가락이 안 접힌다고 하셨는데 어, 이 정도까지는 되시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약간 한 요 정도 되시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리고 손바닥과 손등 사이 옆에가 부어서, 손바닥과 손등 사이는 요런 데를 말씀하신 거겠죠? 손바닥과 손등 사이 이 옆부분, 손바닥과 손등의 옆부분 요런 데 류마티스 관절염에 있을 때 이 부분이 아플 수 있습니다. 바깥쪽이죠. 그리고 여기 요 마디요. 이 관절이 아픈 분들은 여기가 이제 부어오르고요. 여기가 요렇게 부어올라요. 그리고 이렇게 위로도 튀어나오고요. 그러니까 여기가 불룩해지는 거죠. 요 관절이 붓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고요. 부으면서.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이렇게 딱 댓글로 이렇게만 남겨주셨는데요. 새끼손가락이 아마 좀 여기가 더 많이 부으신 것 같고요. 아침에 손가락이 안 접힌다고 보면은 조조강직이 어느 정도 있는 걸로 보여요. 아마 류마티스 관절염이 조금은 있는 분 같은데요. 손바닥과 손등 사이 옆에가 부어서 누르면 아프다. 이거 부어 있으니까 이렇게 볼록 부어 있으니까 누르면 아프죠.
류마티스 관절염의 어떤 전형적인 어떤 부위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자세하게 설명을 안 하셨는데요. 지금 적어주신 증상만 딱 봤을 때는 류마티스 관절염에 해당하는 부위로 아프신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지금 오늘은 손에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. 정리해 보면요, 요 마디들이 부을 수 있다. 요거는 아닙니다. 그리고 요 마디들도 부을 수 있다. 그리고 여기도 부을 수 있다. 손등과 손바닥이 만나는 면. 류마티스 관절염의 발병 부위를 말씀드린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손목, 손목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요 관절은 괜찮죠? 그런데 지금 여기는 부어있죠. 여기는 괜찮은데 요런 패턴입니다. 주로 요 손 쪽 패턴. 여기는 부어있죠? 여기는 괜찮죠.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는 류마티스 관절염 맞는데 여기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이 부분은 퇴행성 관절염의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손가락 증상 부위에 대해서 좀 특징을 설명드렸습니다. 잘 이해를 하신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의 어, 발병 전이거나 발병하신 다음이라도 오늘 제 설명을 보고서 잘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